안녕하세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오늘의 주제는 자한당 김진태와 친박에 대하여입니다. 한때는 보수우파의 아이콘으로 태극기 세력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왔던 김진태 의원. 그런데 지금은 그에 대한 태극기 세력들의 기대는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김진태와 친박들은 왜 자한당에 남아있으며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진정 대한민국을 위하여 일하고 있는 보수우파 국회의원들일까요? 아니면 그저 자신들의 자리만을 지키고자 하는 세금 도둑들일까요? 김진태와 친박들이 복지부동하고 있는 이 난국을 타개할 방도는 없을까요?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박근혜 후보를 지지했던 의원들이 불합리한 공천에 반발하여 탈당하고 결성했던 친박연대라는 정당이 있었습니다. 국민도 속고 나도 속았다. 살아서 돌아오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격려에 힘입어서 창당 몇 개월 만에 무려 14석을 얻었던 친박연대는 전무후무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김무성과 유승민이 있었다는 사실은 정말 슬픈 이야기입니다. 박근혜의 이름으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고 박근혜의 사진을 들고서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고 다녔던 그 인간들이 자신들의 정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박근혜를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계파를 두고 있지 않았는데 너도 나도 선거의여왕 곁으로 다가가서 사진이라도 한 장 같이 찍고자 그리도 난리를 쳤었고, 친박으로 분류가 되면 당선은 확실하다는 듯 기뻐했던 그 소위 말하는 친박들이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 탄핵 주도 세력들의 만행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탄핵 사태 초기부터 탄핵의 부당함을 알리고 나섰던 김진태 의원은 사실 친박으로 분류되던 인물이 아니었으나 국회의원으로서는 유일하게 박근혜 대통령 편에 서서 탄핵 무효를 외칩니다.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태극기 세력들에게 새로운 보수 우파의 아이콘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 추웠던 겨울을 한결같이 매주 토요일 탄핵 무효 집회에 참석하여 자신의 소신을 밝혔던 김진태는 그렇게 보수 우파의 차세대 리더가 되어갑니다. 그런데 김진태는 물론 대다수 사람들의 예측과는 정반대로 탄핵은 인용이 됩니다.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커다란 상실감에 망연자실하게 됩니다. 탄핵 사태에 대처한 자한당에 실망한 태극기 세력은 신당을 추진하며 김진태에게 합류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김진태는 신당 합류보다 자한당의 대선 후보 경선에 출마합니다.
김진태 의원을 지지하고자 많은 태극기 애국국민들이 자한당에 입당을 합니다. 그러나 경선 과정에서 태극기를 든 애국국민들은 경선 집회 장소에 입장이 거부되는 등 철저한 배척을 당합니다. 예상했던 대로 김진태는 자한당 대선 후보가 되지 못합니다. 경선 결과 발표 후 첫 인사말에서 김진태는 자신의 인생에서 처음으로 떨어졌다고 허망한 듯 말합니다. 19대 대선에서는 아니더라도 20대 대선에서 가능성 있는 보수파 지도자라 여겨왔던 그가 한없이 초라해 보인 그런 인사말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승승장구 살아왔던 그의 인생에 처음 맛본 실패를 극복하지 못하고 좌절하는 그런 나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더 이상 떠오르는 샛별 같은 보수 우파의 아이콘이 아니었습니다. 김진태는 내년 초에 있을 당대표에 출마를 한다고 선언합니다. 지난 대선 후 2년여를 한 번도 태극기 집회에 참석하지 않았던 그는 또다시 태극기 세력들에게 자신을 지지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3만 명만 입당을 하여 자신을 지지해준다면 당권을 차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한 번의 실패를 겪었던 태극기 세력의 자한당 입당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김진태가 원한 숫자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는 당원 숫자가 확보되지 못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김진태는 탄핵 주동 세력에 속하는 나경원을 지지하여 원내대표로 만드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원집정부제로의 개헌을 추진할 의사를 밝힙니다. 그의 행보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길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빛바랜 보수의 아이콘이라 하여도 아직 그에게 무언의 지지를 보내고 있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있고 그를 중심으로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고자 하는 이들의 움직임도 생겨나고 있어서 현재는 그가 태극기 세력 재편의 뜨거운 감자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탄핵 인용 후 그가 보여주었던 나약함을 볼 때 그가 신당 창당 등의 행보에 적극적으로 나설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김진태와 친박 의원들은 자한당을 버리고 나가서 신당 등을 시작하는 것보다는 자한당의 당권을 잡은 후에 당을 바람직한 보수파 정당으로 개혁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 주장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탄핵이라는 만행을 저지르고 탈당했었던 짐승들이 복당하여서 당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태극기 세력들이 당내로 들어와서 자한당 개혁에 동참하라고 주장하는 것이 현실성이 있나요? 그 짐승들이 탈당했을 때도 아무것도 못했던 김진태와 친박들이 저들이 돌아온 이 순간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그저 자신들의 자리 보존을 위하여 태극기를 이용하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김진태는 아마도 차기 당권 도전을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가 원했던 3만 당원은 없었고 그는 지금 다가올 총선에서 공천을 받기 위하여 최대한 탄핵 주도 세력들에게 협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가 태극기 애국 세력들의 염원이 무엇인지 아주 잘 알고 있음에도 태극기 애국 세력들을 반문연대로 끌어들이기 위하여 거짓을 속삭이고 있는 정말로 씁쓸한 광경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3.1운동 당시 민족대표로 참여했던 최남선이 처절한 실패를 경험한 후에 친일 행각을 벌였던 불행했던 그의 모습을 김진태에게서 보고 있습니다. 한때는 촉망받았던 보수우파 차세대 리더였는데 지금은 초라하게 반역 세력들에게 구걸을 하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김진태뿐 아니라 다른 친박 의원들도 사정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부역을 하면서 정치 생명을 연장하든지 아니면 쫓겨날 때까지만이라도 배지를 달고 연명하든지 하는 그런 하루살이 신세인 것이지요. 김진태와 친박이 조금이라도 용감했더라면, 그들이 조금이라도 자신들보다 나라를 더 걱정했더라면 지금과 같은 위치에는 놓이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김진태와 친박들은 자한당이라는 감옥 속에 갇혀서 할 일 없이 세월 보내고 있는 그런 무기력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곳에 계속 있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인 것입니다. 따라서 태극기 애국 세력들은 자한당의 벽을 부수고 김진태와 친박들을 능동적으로 꺼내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능력을 발휘하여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한 목숨 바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지금 자한당 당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 최대한 소란스럽게 탈당을 해야 할 것입니다. 될 수 있는 한 소리를 높여서 신문과 방송에 나올 수 있도록 한다면 더더욱 좋을 것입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이 탈당을 하여서 자한당이라는 그 무늬만 보수우파 정당을 허물어버려야 합니다. 현재 매주 토요일 열리고 있는 곳곳의 태극기 집회에 가능한 한 많이 참석을 하여야 합니다. 단 자한당 지지 태극기 집회는 철저하게 외면하여야 합니다. 그리하여 자한당은 더 이상 태극기 애국 국민들에게 아군이 아님을 확인시켜 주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 각자가 거주하는 지역에 그들의 지역구 사무실이 있다면 전화든 방문이든 될 수 있는 한 자주 많은 인원이 참석하여서 그들이 자한당을 떠나온다 하여도 결코 혼자 허허벌판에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라 안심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한 번도 투쟁이란 것을 해보지 못했던 그저 선출직 공무원으로 살아왔던 그들에게 그동안 보수우파 국민들이 변함없는 지지에 대한 보답을 할 기회를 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노력한다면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임을 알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국회의원 숫자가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함께해도 무방한 그런 국회의원으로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할 정도의 숫자만 넘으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따라서 자한당 국회의원 중에서 쓰레기들은 버리고 엄선된 숫자의 의원만을 받아들여서 진정한 정통 보수파 정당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평범한 보수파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창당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기성 정치권에서 철저하게 따돌림을 받고 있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보수 정당을 표방하던 중도 혹은 진보 정당이라 표방하던 모두가 양김들의 후예인 민주파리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서 대한민국보다 자기 계파들의 이익 추구에만 몰두하고 있는 그런 암담한 현실입니다. 더 늦기 전에, 대한민국이 완전히 망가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로 국회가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을 깨닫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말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한당 김진태와 친박에 대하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